여러분 안녕하세요, 리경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공병템, 공병템이자 저의 환승템 너무 잘 맞아서 잘 썼는데 요즘에는 또 이런 제품이 끌리더라. 비슷한 듯 하면서 또 대체할 수도 있고 근데 조금은 다른 그런 제품들을 모아왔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여러분, 여름 쿠션 어떻게 쓰고 계세요? 저는 그냥 봄부터 썼던 거 쭉 잘 쓰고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모공 슬슬 열리기 시작하고 기름 잘잘 나오기 시작하니까 기존에 쓰던 쿠션이 약간 기름진가? 좀 여름에 쓰기에는 너무 glow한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제가 이전에 잘 썼던 제품이 달바 글로우 핏 세럼 커버 쿠션 21호를 잘 쓰고 있었거든요. 영상에서도 얘기를 한번 했었던 것 같은데 패키지만 봤을 때는 뭔가 조금 올드해 보일 수도 있는 그런 패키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 제품의 그 피부 표현이나 고급스러운 윤광, 별 표현 이런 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최근에 새롭게 저를 다시 정립하는 <laughs> 중이거든요. 제 추구미와 실제 저의 이미지를 두고 좀 조율 중이에요. <laughs> 저한테 가장 잘 어울리는 게 뭘까 요즘에 많이 고민을 해보고 있는데 최근에 느낀 거는 저는 조금 glow한 표현이 있는 게 저한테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뭔가 메이크업 올렸을 때도 반응이 좋았던 거는 항상 glow한 포인트가 조금씩이라도 있는 거였는데 저는 피부 표현도 엄청 두껍고 matte하게 도자기처럼 표현하는 것보다는 조금 glow하면서 피부가 비쳐나오는 듯하게 투명한 메이크업이 저한테 진짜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게 너무 두껍진 않은데 어느 정도 커버력은 있고 피부 표현은 좀 예쁘게 보여지는, 시간이 지날수록 이 속에서 은은한 고급스러운 광이 올라와요. 근데 저한테는 그게 막 기름기 좔좔 이런 느낌이 아니라 뭔가 건강해 보이는 피부 느낌으로 보여서 이런 느낌이 참 저랑 잘 맞는다고 느꼈고 6월까지만 해도 잘 썼던 것 같은데 급격히 더워지니까 저도 확실히 좀 matte한 느낌의 쿠션들로 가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너무 glow한 제품은 아니고 약간 세미 matte와 glow의 사이 정도로 마무리가 된단 말이에요. 무난하게 잘 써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전체적으로 저는 굉장히 만족했던 쿠션이에요. 근데 컬러감이 약간은 차분하게 나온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 잘 쓰는 거는 두 가지예요. 투쿨포스쿨 픽싱 누드핏 쿠션 요거 2호 웜 아이보리네요.
힌스 세컨 스킨 메쉬 매트 쿠션 요렇게입니다. 투쿨포스쿨이 훨씬 더 매트한 느낌이고 제가 작년 여름에 요거 이전 버전, 기존 버전을 진짜 잘 써서 공병을 비웠어요. 이번에 또 리뉴얼이 돼서 뭔가 밀착력, 커버력 이런 게 조금 올라갔다는 얘기가 있어서 저도 너무 궁금해서 테스트를 또 해보고 있는데 컬러는 웜 아이보리 썼을 때 지금 피부가 살짝 타서 저한테서 약간 화사하게 되는 정도? 무난하게 쓰고 있고요. 일단 뭔가 피부 표현, 매트하면서 좀 깔끔하게 표현되는 거는 정말 좋아요. 근데 저는 조금 아쉬웠던 게 이전 버전이 조금 더 커버력이 떨어지는데 자연스러운 느낌은 강했던 것 같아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뭔가 커버력을 더하고 완전 무결점 피부로 가는 것보다 살짝 글로우하면서 비쳐나오는 이런 잡티들이 훨씬 더 건강하고 생기 있어 보이는 느낌이라 요거는 좋긴 하지만 이전 버전이 좀 더 손이 많이 갔던 것 같아요. 많이 습한 날 아니면 이제 좀 행사나 피부 표현 좀 짱짱하게 하고 싶을 때 손이 잘 가고 커버력 좀 중요한데 세미 매트에서 매트 느낌으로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괜찮은 쿠션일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써보기 시작했는데 이거 너무 괜찮아요. 힌스 제품 저는 주변에서 좀 추천을 많이 하더라고요. 유튜버 친구들도 추천을 많이 해서 언제 한번 써봐야지 했는데 이번에 제가 픽업 신청을 해가지고 이걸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데 첫인상부터 좀 어? 요거 나랑 좀 잘 맞는다 하고 꽂혔던 제품이에요. 일단 요런 메쉬 망에 들어있는 쿠션 저 너무 오랜만에 써봐요. 진짜 한 3, 4년 만에 써보는 것 같은데 저는 항상 이런 거 썼을 때 제형이 일반적인 쿠션에 들어가 있는 것보다는 조금 더 찰흙 같은? 진흙 같은? 좀 끈적거리면서 무거운 느낌이 있어서 그렇게 정착할 만한 쿠션을 못 찾았었는데 요거는 좀 다르더라고요. 아까 보여드린 투쿨포스쿨의 제형은 조금 더 몽글몽글하면서 파우더리한 느낌으로 피부에 착 달라붙는다면 요거는 조금 더 액체화돼 있는 느낌? 좀 더 찰흙? 좀 빗는 느낌이에요. 피부를 빗어내는. 조금 더 축축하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피부랑 싹 스며들듯이 표현이 된다고 해야 되나? 아까 보여드린 것보다는 훨씬 좀 촉촉한 느낌이고 파우더를 안 하면 여름에는 조금 나중에 무너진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정도로 약간은 글로우한 느낌이 느껴지는 좀 쿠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뭔가 이 모공과 저의 피부 주름 사이사이에 이렇게 빚어내듯이 싹싹 스며들어서 되게 좀 매끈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말했던 것처럼 너무 두꺼워지진 않으면서 제가 봤을 때 적당히 피부 속이 비쳐서 좀 피부 화장을 많이 안 한 것 같은데 건강해 보이는 피부? 그거를 잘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후기를 듣고 써봤는데 너무 보이는 거랑 다르게 저한테 요런 게 잘 맞았구나 새롭게 꽂혔던 제품이에요. 요거 저는 진짜 이렇게 소량씩 해서 한 번 더 덜어내서 해주거든요. 오늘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거 위에 파우더까지 해준 상태인데 커버력 꽤 괜찮아요. 아무것도 안 갈아주는 이런 쿠션은 아닌데 뭔가 사람 피부에 약간은 물기 어린 듯하게 표현이 되면서 사이사이로 스미는 듯한 피부 표현이 되게 잘 되고 시간 지났을 때 무너질 때도 좀 되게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좀 매트한 쿠션들 잘못 쓰면 나중에 몽글몽글해지면서 지워지는데 요거는 그런 거 없어요. 자연스럽게 내 원래 피부가 살짝 나오는 느낌? 제가 알고 있는 이런 힌스가 가진 브랜드 이미지랑 비슷하게 약간은 내추럴하지만 자연스럽고 또 약간 고급스러우면서 생기 있는 그 감성 있는 피부 표현을 되게 잘해주는 것 같아요. 여름에 파우더까지 함께 하면 꽤 쓸만해 보일 것 같은 쿠션입니다. 그리고 올해 상반기에 주구장창 썼던 제품이 있는데도 그거랑 비교해보면 재밌을 것 같은 제품이 또 나왔더라고요. 제가 또 퓌 푸딩팟을 엄청 좋아해서 영상에 굉장히 노출도 자주 하고 리뷰도 많이 보여드리고 여러 개 사 모을 만큼 너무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 이후에 이제 비슷한 제품군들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저는 이제 이 제품을 가지고 있어서 그 정도의 신선함을 딱히 느끼지는 못해서 비슷한 제품을 더 보여드리진 않았는데 이제 웨이크메이크에서 오버 블러링 팟이 나왔어요. 이렇게 조금 더 평평한 느낌으로 오더라고요. 푸딩팟은 조금 더 이렇게 좀 동글동글한 퐁실퐁실한 느낌이 강했는데 이렇게 두 개가 컬러가 좀 비슷하네. 지금 육안으로 보기에도 살짝 차이가 있는데 퓌 푸딩팟은 조금 더 몽글몽글 퐁실퐁실 피부 위에 올라갈 때도 좀 퍼슬퍼슬 그런 느낌의 blurry함이 느껴지는 제품이에요. 그 질감이 좀 보여요. 근데 요거는 보시면 조금 더 쫀득? 찐득해 보이는 듯한 요 제형이 눈에 보이시나요? 웨이크메이크 제품들은 좀 더 손끝에서 이렇게 착 달라붙는 게 짠짠함이 살짝 있어요. 확실히 요거는 좀 더 포슬포슬한 느낌이면 요거는 좀 더 쫀득쫀득한 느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요 컬러감의 밀착력이 웨메께 조금 더 이렇게 착 달라붙어서 요 피부 사이사이까지도 촥 들어가는 느낌이 살짝 있어요. 좀 더 수분을 날리고 요 제형을 좀 더 이렇게 탁 밀착해놓은 듯한 느낌? 요 두 개 컬러가 진짜 비슷하다. 그래서 여름이 되니까 좀 쫀득하게 밀착력 좋게 올라가는 게 좋으셨던 분들은 웨이크메이크께 훨씬 요 입자감이 되게 잘게 쫙 붙는 그런 느낌이 좀 더 찰기가 있는 느낌이에요. 맞아, 찰기가 있어요. 근데 이게 또 요 blurry한 게 아주 에어리하게 굉장히 고르게 잘 발려져요. 이렇게 다 펼쳐주고 나면 굉장히 블러하게 매트한 느낌으로 마무리가 돼서 요즘 같은 날씨에 좀 되게 잘 써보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라데이션도 잘 되고 컬러감도 이번에 꽤 이쁘게 뽑혔단 말이죠. 전반적으로 다 뮤트한 톤으로 뽑혔어요. 웜 4개, 쿨 4개 이렇게 웜 쿨 평화로 나왔는데 다 뉴트럴에 한 발짝은 걸쳐있더라고요. 좀 웨어러블한 컬러감에 뮤트 톤, 좀 뉴트럴한 느낌을 낼 수 있는 컬러감이 많아서 요거는 아예 이제 눈, 코, 입 다 바르라고 원톤 메이크업을 즐길 수 있게 그거에 초점을 맞춰서 색을 뽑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둘 다 너무나 애정하는 제품이지만 요즘 같은 계절에 굉장히 피부에 찰싹 붙어있으면서 지속력까지 좀 잘 챙겨갈 만한 제품인 거는 요건 것 같아요. 56785가 사실 너무 다 제 취향으로 뽑혀가지고 요거는 꼭 보여드리고 싶다 했던 제품이고 최근에 또 공병을 비운 제품 에버콜라겐 인에너 비오틴 셀, 이거 사실 영상에서도 보여드리고 뭐 제가 릴스로도 보여드리고 했는데 최근에 공병을 비웠습니다. 56정짜리인데 벌써 다 먹었네요. 제가 요즘에 콜신자로서 굉장히 콜라겐을 열심히 섭취하고 있는 건기식 중에 하나거든요. 콜라겐을 꾸준히 섭취하고 나니까 뭐 제가 느끼기에 피부 속에서 나오는 광이 살짝 있게 느껴지는 것 같고 저는 최근에 느낀 건 좀 바디 피부가 건조함을 작년보다 좀 덜 느끼는 것 같아요. 작년에는 여름인데도 뭔가 바디로션 조금만 며칠 까먹으면 좀 건조해지고 했는데 올해는 초반에는 좀 그러다가 요즘에는 건조함을 못 느껴요. 그래서 따로 지금 바디 케어를 하고 있지 않는데도 조금 괜찮은 느낌? 한 2달 가까이 열심히 먹어보고 있는데 일단 이 정제는 가장 베스트셀러로 그냥 피부 건강부터 기초 건강까지 전부 다 케어를 해줄 수 있는 뭐 비오틴도 들어가 있고 그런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집에 두고 뭔가 가족들이랑 다 같이 먹거나 그냥 한 곳에 두고서 꾸준하게 먹고 싶을 때는 이게 눈에 딱 잘 띄고 먹기 편한 것 같아요. 자기 전에 목마를 때 물 마시면서 딱 두 알 먹으면 되니까 간편하게 좀 섭취를 하면서 꾸준함을 가져갈 수 있게 먹었던 건 요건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제 식품, 먹는 거는요. 맛이 진짜 중요하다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또 요게 너무 맛있는 거예요. 요거는 에버콜라겐 뷰티 앰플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액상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요거는 아무래도 좀 흡수가 훨씬 빠르겠죠? 그리고 일단 맛! 저도 하나를 먹어보겠습니다. 새큼달큼한 향이 다 있어요. 약간 연핑크의 액체가 있는데 맛있어. 일단 이 새큼달큼한 베리 맛 때문에 이 맛이 있어서 계속 생각이 나는 제품이고 이제 요거는 피부 속부터 차오르는 피부 광채, 좀 속 보습을 채워줄 수 있는 제품이래요. 요즘처럼 사실 건조한 날씨에는 뭔가를 많이 바르기는 그런데 속건조 때문에 곤란하고 이렇단 말이죠. 그래서 꾸준하게 먹어주면 너무 좋을 제품이고 이거는 식약처 피부 개선 2중 기능성을 인정받은 뷰티 앰플이기 때문에 좀 근본적으로 피부 관리를 해보고 싶으시다면 이런 건기식을 챙겨 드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뭔가 콜라겐을 먹어야지라기보다는 이 베리 맛이 생각나서 먹고 싶어서 파블로프의 개처럼 제품이 아니라 저는 반대로 맛이 생각이 나서 아, 콜라겐!
이렇게 챙겨 먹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집에 두고 먹을 걸로는 요거를 추천을 드렸는데 집에 두고 먹을지 못할 때, 가볍게 밖에 나가야 될 때, 근데 물에 또 못 챙기게 될 때가 간혹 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요렇게 하나씩 딱 먹고 버릴 수 있는 사이즈로 나와 있기 때문에 평소에 잘 들고 다니는 가방에 몇 개 넣어놓으면 까먹은 날에도 또 요 피부 관리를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먹고 나니까 괜히 안 먹으면 좀 불안하고 그래가지고 하나씩 지금 공병을 비워보면서 뭐가 저한테 가장 효과가 있을지 직접 실험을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공병하면 기초 제품들이 가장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저는 또 앰플 덕후기 때문에 앰플 공병이 요거랑 요것도 거의 공병이에요. 근데 요 퍼셀 픽셀바이옴이랑 휘프드 머그트리 둘 다 이미 영상에서 보여드렸잖아요. 그 정도로 제가 정말 잘 썼고 요거는 벌써 두 통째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퍼셀 픽셀바이옴은 뭐 제가 직접 사서 썼을 만큼 굉장히 애정하는 제품인데 요게 이 이마에 올라오는 좀 좁쌀이나 이런 걸 기본적으로 아예 피부 자체를 좀 건강하게 해주면서 잡아주는 느낌이라서 피부 좀 뒤집어지고 피부 체력이 좀 떨어져 보인다, 체력 자체 유수분 밸런스가 무너진 것 같다 할 때는 정말 요거를 되게 잘 썼어요. 그래서 요거는 없으면 진짜 불안해가지고 새로 사고 싶었는데 어쨌든 영상 보고 퍼셀 측에서 보내주셔가지고 그거를 이제 두 번째 걸로 뜯어서 쓰고 있고요. 휘프드 머그트리는 좀 진정에 초점 맞추면서 속건조도 잘 잡아주고 처음에는 좀 이렇게 좀 점성이 있어 보이지만 이게 퍼트리면서 수분감이 좀 팡팡 터지는 라인이라서 속건조 잡아주면서 진정 효과 필요할 때 저 두 가지를 좀 번갈아 가면서 되게 잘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여전히 진짜 애정하는 제품인데 요즘에 또 제가 약간 다른 걸 써보고 있단 말이죠. 바이오힐보 히알센 하이드라 세럼. 히알루론산을 좀 초점으로 맞춰가지고 좀 수분을 제대로 잡아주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쇼츠 광고 때문에 써봤는데 요즘 계절에 너무 딱인 거예요. 진정도 중요하지만 좀 수분 자체, 피부가 좀 건조하게 바싹바싹 마르지 않게 그렇게 관리를 해주고 피부 열감을 낮춰주려고 하기 때문에 수분 충전을 엄청 열심히 해준단 말이죠. 그럴 때 쓰기 좋은 제품이라서 이건 조금 더 이렇게 묽은데 정말 딱 수분 앰플 하면 생각나는 제형이에요. 근데 요거 발랐을 때 너무 건조하진 않으면서 그 딱 중간 단계의 세럼의 효과를 잘 내주는 제품이라서 요즘 같은 계절에 수부지, 지성, 건성 너무 가리지 않고 모두가 잘 쓰기 좋은 세럼이다 생각을 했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지금 쓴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이게 빠르게 빠르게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요거는 저는 모델링팩 해주기 전에도 살짝 발라주기도 하고 뭐 메이크업 전에도 바르고 자기 전에도 듬뿍 바르고 자고 정말 매일 잘 써주고 있어요. 또 요걸 가장 여름에 추천하고 싶은 이유는 요건 좀 쿨링감이 느껴져요. 딱 발랐을 때 피부 자체 온도가 좀 싹 내려가는 느낌이 있어서 요즘같이 더울 때는 저는 자기 직전까지도 피부가 엄청 뜨거워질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많이 도움을 받았던 제품이라 뭐 하나 딱히 흠잡을 데 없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크림도 궁금하시겠죠? 넘버즈인 퍼플렉스 수분 밸런싱 진정 크림. 특히 이런 계절에 조금 무겁진 않은데 수분감 잘 잡아주고 있을 만한 진정 크림으로 굉장히 잘 쓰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집에 하나가 더 있단 말이죠. 하나 쟁여놨어요. 더 쓰고 싶어서. 근데 요게 또 아줄렌이랑 진정 성분들도 많이 들어가 있어서 저는 피부 뒤집어졌을 때도 잘 맞았던 제품이라 특히 한 통을 다 비울 정도로 너무 잘 썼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약간 요런 수분 젤 크림 이에요. 근데 그 건조하게 마무리되는 게 아니라 아주 얇은 피부 보습막이 살짝 있어서 이전에 쌓아놓은 보습들이 날아가지 않아요. 그래서 그 다음날까지도 발라놓은 기초들을 잘 잡아주고 있는 제품이라 잘 썼고 또 여름에 너무 무겁고 덥거나 피지를 막 올라오게 하는 느낌이 없어서 저랑 되게 잘 맞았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좀 최근에 잘 쓰고 있는 게 이 에스네이처 아쿠아 스쿠알란 수분 크림. 에스네이처 또 크림이 엄청 유명하잖아요. 근데 저는 아직 여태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또 팝업의 행사에 초대받아가지고 제품을 좀 여러 개 설명도 듣고 여러 개 이렇게 증정을 받았어요. 근데 이게 너무 궁금한 거죠. 얼마나 좋을까. 요 패키지만 봤지 직접 써본 적이 없었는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훨씬 좀 무겁지 않은 크림이더라고요. 저는 이제 여름에는 크림 잘못 쓰면 피지가 바로 폭발하는데 이렇게 되게 금세 펴발라지는 무겁지 않은 딱 수분감이 느껴지는 크림이었어요. 그래서 여름에 쓰기 너무 좋은, 지금도 이렇게 수분이 팡팡 약간 터지는 느낌 보이시나요? 그리고 절대 두껍지 않고 굉장히 얇게 제가 딱 좋아하는 그 얇은 보습막 가져가면서 수분을 딱 잘 잡아주는 그런 크림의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발라주고 나면 되게 얇은데 피부가 좀 보들보들해져요. 이 안에 수분과 보습력이 어느 정도 딱 잘 찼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크림은 이거는 사계절 내내 너무 잘 쓰겠다 했던 제품이에요. 겨울에도 어느 정도의 보습력은 가져갈 것 같고 여름에는 또 너무 무겁지 않으니까 만능으로 써볼 수 있는 크림일 것 같은데 끈적임도 없어요. 딱 산뜻하게 좀 쫀쫀한 수분감만 탁 가져가기 때문에 이것도 좀 피부 타입 가리지 않고 크림 유목민이었다면 이거 한번 테스트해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다 해서 꽂혀있는 크림까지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습니다. 제가 요즘에 좀 광기 어린 피부 관리를 <laughs> 해보고 있거든요. 새벽 3시에 자더라도 모델링 팩을 하고 자는 팩 집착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전에 영상들에서 다이소에서 사기 좋은 모델링 팩 보여드렸고 또 쿨링감 엄청 좋은 모델링 팩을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오늘은 좀 더 피부 진정, 근데 데일리로 두고 쓰기 너무 좋은 모델링 팩이 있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번에 일단 보여드렸던 거 린제이 쿨링밤 오리지널 모델링 팩 지금 벌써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요. 이거는 조금 겔 타입 같은 느낌? 수분감이 좀 많이 머금은 제품이라 발라주기 조금 힘든 제품인데 그런데도 이게 바로 공병이 됐던 이유는 뭐냐면 이제 쿨링감이 어마어마하다. 이걸 쓰면 진짜 얼굴에 에어컨 갖다 댄 것처럼 정말 바로 시원하고요. 또 이거를 사용하는 20분 동안 시원한 게 아니라 그 이후에도 자기 전까지도 이 시원한 감이 남아있어요. 피부가 진짜 오늘 열을 많이 받고 자극 적인 느낌이 들어서 뜨끈뜨끈하다 할 때는 무조건 요거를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사용하고 나면 안쪽뿐만 아니라 요 겉에도 약간의 수분감이 느껴질 정도로 이거 자체가 좀 수분감을 많이 가진 제품이라 좀 특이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에 진짜 열감 내리는 용도로 하면 진짜 요걸 너무 추천드렸고 최근에 유리숲에서 크리스탈 모델링팩 요거를 보내주셨어요. 요거랑 다른 제품들도 보내드릴 테니 한번 써보시겠냐 해서 영상을 찍어달라고 요청을 받았는데 제가 너무 광고같이 보일 것 같은 느낌에 저는 또 비교해보면서 쓰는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롱폼은 조금 부담이 돼서 쇼츠로 영상을 찍어보고 싶다 해서 요거랑 또 다른 제품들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또 제가 직접 사서 써봤던 것들까지 여러 가지를 좀 써보고 있는데 요거는 좀 더 뭐라 해야 되지? 좀 더 진정? 되게 그리고 순한 느낌이 좀 드는 거예요. 제가 그 미쳐가지고 모델링팩을 1인 1 모델링팩을 했었어요. 피부가 진짜 열감도 많이 잡히고 좋아지다가 어느 날 갑자기 좁쌀이 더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뭘 잘못했을까 고민을 해봤었는데 어쨌든 모델링팩도 이제 피부에 피지도 흡착하고 이런 제품인데 제가 너무 자주 하고 난 뒤에 수분 충전을 좀 제대로 안 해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 쿨링이 되는 제품은 다른 제품들 썼을 때보다 조금 더 건조한 느낌이 들 때도 있어서 아, 이게 너무 자주 쓰면 안 되겠다 해서 일주일에 한 세네 번 이렇게 좀 퐁당퐁당 해보면서 쓰고 있었는데 요거를 선물 받고 써보고 있는데 요거는 그 건조한 느낌이 많이 들지 않더라고요. 근데 또 피부 진정은 잘 되고 패키지도 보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열어서 써볼 수도 있고 조금 감성적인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유리숲에서 제가 이런 모델링팩도 나오는지 몰랐는데 이 제품력이 너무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좀 수분감이 많이 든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가루 입자 자체도 굉장히 곱고 근데 또 물을 조금만 해도 이게 빨리 금방 믹싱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사용해보실 거면 좀 물 양을 조금씩 넣으면서 조절해보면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거는 잘 맞으신다면 이렇게 대용량으로 두고 쓰는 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제품들보다 뭔가 자극적인 거는 덜 하면서 진정이 좀 확실히 돼서 그래서 다시 조금 일어나려고 하는 걸 이 아이로 제가 붙잡아 놔가지고 좀 요즘에 마음에 들어서 롱폼에서 추천을 안 한다고 했지만 제가 몰래 추천을 <laughs> 한번 해봅니다. 이제 다른 제품군이랑 비교를 해본 거는 제가 쇼츠로 한번 여러 브랜드랑 비교를 해서 올려놓을게요. 궁금하신 분들은 그것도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제품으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공병템부터 환승템까지 소개를 해야 돼서 딱 대표 아이템 하나씩만 이렇게 선정을 해봤습니다. 지금 제가 추천하는 제품들은 딱 지금 계절에 뭔가 요즘에 원래 쓰던 것들이 안 맞았고 이상하게 피부 화장 마음에 들지 않고 컨디션이 예전 같지 않다 하신다면 제가 오늘 추천드린 것들 중에서 한두 개 또 바꿔보시면 요즘 계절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잘 사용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나도 사랑하는 하루 되세요. 안녕!